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이 컴팩트한 사이즈로 부담스럽지 않은 주행을 즐길 수 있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제 뒤쪽에 있는 아우디의 A4 차량이고요. 정말 한 분만이 관리하셨던 1인 신주의 차량인 만큼 차량 컨디션까지 훌륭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서 금액적으로도 상당히 가성비 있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면 2012년형 모델로 2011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1만 7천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아우디 A4 2.0 TDI, 바로 디젤 엔진이 또 탑재된 차량입니다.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940만원, 네, 1000만원이 채 되지 않는 금액으로 아우디 A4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컨디션에 있어서도 일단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성능상으로 깨끗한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본네트, 범퍼, 양쪽 휀다, 라이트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단차 절대 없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또 화이트 바디인 만큼 깨끗한 이런 컨디션도 유지되고 있고, 아우디 하면 먼저 생각나는 가장 이쁜 곳 중에 한 군데, 바로 헤드램프와 리어램프죠. 이렇게 LED 라인이 딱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고급스러운 아우디만의 디자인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 컨디션 또한 가죽의 해짐이나 찢어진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이런 모습까지 확인을 했고요. 바닥 쪽에는 앞쪽과 동일하게 뒤쪽 모두 다 코일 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자리에도 여기 가죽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게 깨끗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를 봐도 버튼까짐이라든지 사용감 없이 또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 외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었던 바로 실내에서 개방감을 높여주는 이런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의 옵션 그리고 장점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가성비 넘치는 금액과 뛰어난 연비 효율성, 그리고 이 1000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금액으로 누리실 수 있는 이 아우디의 A4 차량이고요. 정말 디자인에서도 멋스러운 차량입니다. 오늘 보신 이 900만원대 A4 차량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제가 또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 선별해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